대학에서 교양 수업 중에 웨이트 기구 사용법을 가르쳐주는 수업이 있었습니다. 수업 첫날에 자신에게 맞는 중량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. 웨이트를 처음 할 때는 딱 한 번 들 수 있는 무게를 먼저 파악합니다. 자신이 들 수 있는 최고 중량을 알았으면 이제 그것을 기준으로 무게를 늘려가는 거죠. 하루 열 시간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강성태 작가의 미쳐야 공부다를 보면 하루 열여덟 시간 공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일단 열여덟 시간 공부를 해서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 보라는 거죠. 늘 이렇게 할 수야 없지만 한 번이라도 해보면 최대 버틸 수 있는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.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. 그걸 알아야 전략이란 것을 짤 수 있으니까요. 이미 다 성장한 후에도 작은 말뚝 때문에 도망 못 치는 코끼리가 있습니다. 그 코끼리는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모르죠. 성장한 후에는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. 한계를 한 번이라도 다시 시도해 봤다면 과거와 다르다는 것을 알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. 하루 열여덟 시간 공부에 도전해보면 본인의 최대 공부 시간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최대 공부 시간을 알았으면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하루 공부 시간을 늘려가시면 돼요. 그리고 어느 순간 하루 열 시간 공부를 쉽게 하게 될 겁니다. 아무리 잘난 사람도 처음에는 실패로 시작합니다. 꾸준히 노력하면 하루 열 시간 공부는 못 해낼 정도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비세무사 여러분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큐 앤 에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예비세무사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